어, 토종꿀이 이 차 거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어, 깔끔하네요. 음, 일 차 거름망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음, 이게 우리 꿀 이제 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그냥 꿀을 이렇게 쑥 잘라 갖고 그냥 이걸 누르는 게 아니라 어, 손으로 으깨서 자연스럽게 꿀들이 다 빠지고 난 다음에 잔류하고 있는 꿀들을 이렇게 이제 이 스크류를 돌려서 이걸 압축을 시키는 거거든요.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뭐 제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보조 핸들이 있어서 얘를 완전히 다 안 풀어도 쉽게 할 수 있는 아, 채집기? 채밀기. <laughs> 아무튼 저도 올해 처음 사용해 봅니다. 진꿀 생산하고 이렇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유, 이제 꿀을 밸브를 열었거든요. 그랬더니 거의 다 나오고 그만큼 있습니다. 아마 내일쯤 밸브를 잠그고 가면은 이제 잔류꿀이 좀 더 빠지고, 그리고 이 개 찌꺼기를 한번 몇 번 이렇게 돌리면은 스크류를, 그러면은 좀 더 어, 세밀하게 빠져서 어, 그 우리 그 깻묵이라 그러나? 그 깻묵 기름 짜는데 가보면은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밀랍이 우리가 꿀을 짜고 나면은 부피가 상당히 많은데 이렇게 눌러버리면은 아마 깻묵처럼 그런 어, 형태로 밀랍이 어, 형성될 것 같아요. 아무튼 참 좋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 용량도 괜찮고 어, 나름 이런 걸 하나하나 고민을 해서 토종 꿀도 이렇게 이제 좀 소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몰라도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좀 용이하게 그렇게 꿀을 뜰 수 있도록, 그리고 최대한 버리지 않고 쉽고 간단하게 음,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요. 지금 뭐 이렇게 올려놨더니 지금 빨고 올라가야 되고 아무튼 키 높이가 안 맞아요. 아이, 맛있겠다. 진꿀. 진짜 이렇게 채밀기를 통해서 꿀 뜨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 아, 토종벌로 연이 돼서 이렇게 지내오면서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 그러면 안 되지. 아, 저한테 이렇게 큰 상자가 왔어요.
갈치 부자 됐다.
<laughs> 아, 제가 아는 우리 토종벌 사역하고 있는 동생이 배낚시를 갔다고, 음, 형님 못 보낼 수도 있어요 이러면서 전화가 왔었는데, 우리 집사람이 갈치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갈치 부자 됐다.
승훈아, 엄마 갈치 킬러잖아.
갈치 근데 지금 지금 주워 먹는.
근데 이거 뜯어봐야지.
어, 자.
자, 짜자잔 하면 열겠습니다.
아, 엄마 내가 내가
하나, 둘, 셋, 짜자잔! 우와! 이거 뭐야?
엄청 커.
우와, 이거 뭐 이렇게 커? 우와! 아, 얼음, 얼음으로 했었구나. 그래서 얼음이 다 녹은 거네. 생물이네. 우와. 야, 이거 이름은 말 못하시고 동생이 <laughs> 맛있게 잘 먹을게.
갈치 부자다.
오, 되게 많다.
잡은 거라고?
뭐야? 응. 우와, 되게 되게 우와, 싱싱해. 이거 생물로 먹으래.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토종벌로 만난 우리 이웃들. 우와, 오, 승훈이도 잡았어. <laughs> 아, 빨리 축구 봐야 되는데. <laughs> 좋아하는 갈치 오니까 좋아요?
아, 뜨거?
아, 따가워? <laughs> 따가울 만큼 좋아요? 지금 갈치가 오자마자 손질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우와! 이러더니 승훈이 엄마가 갈치 정말 좋아하거든요. <laughs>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깨끗하게 지금 작업이 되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똥강아지. 아, leveling이 잘 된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걸 쓰리디 프린터를 하고 계신 우리 고수님들이라고, 우리 토종벌사에 가신 분들 고수, 초보 이렇게 <laughs> 설명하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쓰리디 프린터 전문가들을 제가 이제 고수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leveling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지금 뭐 부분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여기까지는 잘 되는데 이 층으로 못 올라가요. 자, 오늘은 될지 안 될지 한번 볼게요. 자, 고수님들 한번 봐주세요. 보시다시피 이쪽은 leveling이라든가 뭐 이게 필라멘트가 나오는 뭐 어떤 그 양이라든가 이런 게 어, 정상처럼 보이거든요. 아, 조금 세밀한 부분은 좀 부족해 보이는데 어쨌든 초보자가 하기에는 그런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아까 영상에서 조금 이제 이, 이 뭐지? leveling이 안 맞아서 어, 낮은 감이 나고 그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임시로 했고, 왜냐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오늘은 어떻게 해서라도 보겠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일 층을 까고 있는데, 자, 이, 이 층 까는 모습만 보고 제가 이걸 멈출게요. 아, 테두리가 이렇게 깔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왠지 느낌상 이 층으로 올라간 것 같거든요, 지금 단계에서는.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제, 제대로 작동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닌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저 턱 보이시죠? 이 층 중인데 지금 이 층 작업 중인데 저거는 한 삼 층 높이로 보여요. 아, 그러면 또 안 된다는 건데 분명히 엑스 와이가 막 흔들릴 텐데. 아, 힘드네요. 벌 키우기도 힘든데 정말 힘드네요. 맞네요. 이 턱이 나오면서 지금 엑스와이가 드르륵 하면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여기에 이물질 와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쪽에까지 와서 어 제가 형성한, 그러니까 이 면이 다음 층 면이 이쪽으로 온 거예요. 아, 오늘도 실패.